이번에 순항증 2개를 풀어서 다들 관심이 많죠? 그럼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. 순항증을 사기 위해서는 1일 보상으로 주는 토큰 400개가 필요합니다. 하루에 10개씩 받을 수 있고 누적 75시간 달성 후에는 40개로 늘어납니다. 하루에 10개씩 받아서는 순항증을 단 한 개도 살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75시간을 빨리 달성하는 거겠죠. 간단하게 계산하면 75시간을 달성한 후에 하루 4시간씩 10일을 접속하면 순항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4시간씩 10일이면 40시간, 시간당 1,000원 기준으로 봤을 때 4만원인데요. 순항증의 가격과 비교하면 순항증만을 위해 피시방을 가는 건 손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75시간까지의 누적 보상이 꽤 괜찮은 편이죠. 75시간을 채우면서 모은 토큰이 많다면 하나 정도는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더 현실적으로 계산해보자면 4시간씩 하루도 거르지 않고 간다고 쳤을 때 75시간을 달성하는 데는 19일이 걸리고 40개씩 받을 수 있는 기간은 16일입니다. 총 획득 코인은 850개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순항증 2개를 살 수 있죠. 이렇듯 순항증 2개를 먹는 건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한 개만 받고 빠지는 것을 추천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담당자였습니다.